그래서 그 다음에 911번 2차 방정식의 해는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얘를 딱 보면 뭐를 치환해야겠어? 뭘 치환해야겠어?
X 플러스 2분의
네, x 플러스 2분의 1을 치환을 해야겠지. 그죠?
네.
그럼 얘를 뭐 t 같은 걸로 치환해요. 요만큼을, 그러니까 x 플러스 2분의 1 자체를 t로 치환을 한다. 치환을 하면 식을 좀 쉽게 쓸 수 있을 것 같으니까. 그래서 2t의 제곱 플러스 1는 4t 이렇게 된다. 그래서 2t의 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된다. 그러면 2는요 t의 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은 0 이렇게. 그럼 얘를 완전 제곱식 고치면요 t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한 다음에 2를 나중에 붙여주는 거야. 2 곱하기 2 이렇게 해주면 돼요. 다시 요건 어떻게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냐면요. 요 부분을요. 요 부분만 가지고 완전 제곱식이 될 모양을 생각해봐. 그럼 얘는 원래 뭐가 필요해? 뒤에 플러스 1이 필요하잖아요. 그죠?
네.
근데 플러스 1이 없으니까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얘 합쳐서 0, 0이 되는 식을 써준 다음에 요만큼을 묶어서 이렇게 써줘. 그리고 마이너스 1 그냥 바로 이렇게 써주는 거야. 그런 다음에 앞에 있는 2를 여기다 붙이고 여기다 붙여. 그럼 끝나. 왜냐면 얘가 이렇게 원래 곱해지고 또 얘가 이렇게 원래 곱해져야 되는 거잖아요. 많이 해보면 이렇게 쉽게 한 방에 나와요. 그래서 요것만 보고 완전제곱식을 구한 다음에 나머지 상수 계수에 곱해준다. 자, 그래서 얘는 플러스 1은 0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2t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인데 플러스 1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1은 0. T 마이너스 1의 제곱은 2분의 1 여기까지 되는 거지? 넘어가서 1을 넘기고 1을 나눴어요.
네.
그래서 루트를 씌워요. 그래서 루트를 씌우면 t의 제곱, 아니 뭔 소리야? T 마이너스 1은 루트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요. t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이렇게 된다. 근데 t는 x 플러스 2분의 1이잖아. 그래서 x 플러스 2분의 1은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이니까요. x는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. 얘 인수분해하면 분모 분자에 루트 2를 곱해요. 이렇게.
2분의 3 아니에요? 네.
이거요? 이거? 이거?
아,
넘어가면서 빼는 거 아니야? 1에서 2분의 1 빼는 거죠. 이쪽 플러스, 이쪽 플러스입니다. 그래서 얘는 2분의 루트 2가 된다. 그래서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어요. 근데 뭘 거야?
X.
1번. 네. 그 다음에 917번이요. 살짝 돌리고 해야지. 수동이 돼버렸어.
917만.
다음 2차 방정식 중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 것을 모두 고르면 이렇게 됩니다. 정답 2개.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 걸 모두 고르면 이거 다 계산해야 돼. 그럼 얘는 하자. X제곱은 4, x-1 이렇게 되고요. 그러니까 식을 구하면 얘 전개해서 왼쪽으로 다 넘겨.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0이다. 이렇게 할 수 있죠. 그럼 x-2의 제곱은 0이니까 x는 2. 이게 1번의 답이야. 2번. 이렇게 될 수 있겠어요? 2번은 6x제곱 아 뭐야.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 거잖아. 그럼 얘는 중근을 가지니까 답이 안 되네. 그죠? 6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8. 얘는 인수분해를 완전 제곱식으로 할 수 있나? 얘는 어떻게 돼? 2, 3. 뭐 얘는 그 자체가 안 된다. 얘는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긴 하는데 실근은 아니. 6을 나누겠어. 그래서 x의 제곱 근의 공식 써보자. 귀찮으니까 근의 공식을 쓴다. 귀찮으니까 근의 공식을 쓴다. 그래서 12. 네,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한 다음에 어떻게 돼? 2의 제곱이니까 1 그리고 마이너스 4ac니까 6, 8, 48이네요. 이게 음수가 나오잖아. 실근이 안 나오고 허근이 나와요. 3번. 서로 다른 두 근이다. 근이 없는 거야. 그럴 때는. 아니 중답이잖아. 그치? 고이랑 헷갈리고 있어. 근이 없다. 허근인데. 그래서 4, x의 제곱 마이너스 9는 0이다. 이렇게 되면요. X는 x의 제곱은 4분의 9 이렇게 쓰니까요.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3 이런 식으로 나와요. 그래서 n 9 같다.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이해됐어요? 4번. 4번. 얘는요. 2x의 제곱 플러스 5는 마이너스 3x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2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5는 0이다. 이렇게 나와요. 그럼 얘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? 헷갈리니까 근의 공식 쓰자. 그러면 얘는 x는 2a분이니까 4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9 마이너스 4, 20 마이너스 4, 5, 20 40. 얘도 이 뒷부분이 0보다 작으니까 근이 없어요. 5번. 5번은요, 분수네. 귀찮으니까 얘를 양변을 6을 곱한다. 그래서 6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근의 공식을 쓰면요, 12분의
EX EX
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4 마이너스 4ab 얘는 뭔가요? 2a를 해야죠. 6분의 AB를 하면 되고 플러스 6 이렇게 나와요. 그러므로 얘는 0보다 크니까 두 근이 나와요. 그래서 답은 3, 5번 이렇게 하시면 돼요.